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십일월 팔일 업데이트 후기 영상인데요. 이벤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이벤트가 있긴 있는데 많이 소소합니다만 나쁘지는 않습니다. 저번 주에 했던 단풍막대와 비교하면 천사 같은 느낌이에요. 일단 시던 이벤트인데 토끼소녀의 보물상자라는 시던이 있습니다. 이거 개꿀이죠? 상자 있고 상자 세 개 열면 클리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귀찮아도 좀 멀리에 있는 상자를 여는 편이에요. 이렇게 상자 열면 코인 획득합니다. 코인 천 개 좋습니다. 개꿀. 제발 성물 코인. 그리고 완료하면 변코 선물 상자 이렇게 또 받고요. 그래서 코인 수급에는 쏠쏠합니다. 마지막엔 명코 팔백 개 먹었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상자 같은 경우는 드래곤의 성수 플러스 이 밑에 중에서 하나 획득이 가능합니다. 아예 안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상자 이거라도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그 종합 코인 상자 이거 같은 경우는 천 개에서 만 개 사이 나오는 상자고요. 그리고 저 오늘 퓨어엘릭서 상자 두 개 먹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부캐들 싹 돌렸거든요. 먹고 싶은 게 있다면 토끼소녀인데 이거는 너무너무 어렵죠. 아무튼 이렇게 열어보면 코인 상자 나왔네요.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 개에서 만 개인데요. 이천 개도 좀 간간히 터지는 것 같아요. 오, 이천 개 좋습니다. 그리고 딸기맛 막대과자, 이거는 다음 주 점검하면서 삭제가 되기 때문에 아끼지 마시고 바로바로 먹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즌 패스입니다. 공허의 기운이라는 시즌 패스가 있는데 이거 이백만 아데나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바로 오늘부터 이렇게 뭔가 하나씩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 날 받는 것이 공허의 기운이 가득한 상자예요. 그리고 물음표 찍혀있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업데이트 떡밥이죠. 이걸로써 업데이트가 그리 멀지 않았다는 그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번에 주인공은 누구인 것인가, 이것이 굉장히 궁금해지는 부분인데 이번에는 좀 어렵게 해놨어요. 이게 방패인 것 같기도 하고 갑옷인 것 같기도 하고 어렵습니다. 그리고 시즌 패스 자체가 보라색이라서 뭔가 암흑기사를 연상시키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저는 공허라는 단어 때문에 혹시 사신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오늘 저녁에 방송 이벤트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좀 떡밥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정체를 알려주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방송 내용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패스도 다이아로 구매하는 시즌 패스가 있습니다. 이 밑에 있는 스페셜 시즌 패스는 다이아로 구매하는 거예요. 가격은 천이백 다이아고 내용물은 저번 주랑 똑같습니다. 경험치 획득량 증가 삼 퍼센트 버프, 그리고 십오 일 동안 사용하는 진주전강, 그 다음부터는 코인 오천 개씩 십일 일 동안 오만 오천 개죠? 오만 오천 개. 그리고 마지막 날 코인 선택 상자 열 개. 그리고 세 번째 이벤트는 방금 말씀드렸던 특별방송 이벤트입니다. 좀 뜬금없었죠? 갑자기 방송 이벤트가 있다고 이렇게 공지가 떴고, 그리고 아덴월드에 중요한 변화가 있다고 하고, 거기에다가 대만 섭도 똑같은 공지가 올라갔고 똑같은 영상이 올라갔고, 그래서 이 업데이트가 뭔가 궁금하기보다는 좀 염려스러운 그런 느낌이 더 크거든요. 대부분의 유저들이 그러더라고요. 좋은 말이 없더라고. <laughs> 원래 인사이드엠 방송한다 그러면은 방송 내용보다는 선물 그 내용이 더 많았는데, 이번에는 유저분들이 방송 내용에 대한 염려가 더 크더라고요. 과연 어떤 내용이 나올지 오늘 저녁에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방송은 못 보더라도 우편은 꼭 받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알비노 분지 이벤트인데요. 이번에 알비노가 개선이 됐어요. 몹 리스폰이 좀 많아졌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이 주일 동안 진행됩니다. 저는 어제 업데이트 뉴스 보고 아, 이거 퀘스트로 해서 이렇게 주겠구나 싶었는데 아니었습니다. 이 몹들이 상자를 드랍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상자에서는 이런 게 나올 수도 있다 인데요. 약간 허무맹랑하죠. 뭐 상자 자체도 잘 나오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 먹는다 해도 뭐 이런 내용물들은 쉽게 만날 수 없을 테고요. 아마도 경험치 버프 물약 정도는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 경험치 버프 물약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삼십 분 동안이고 경험치 획득량 증가 이십 퍼센트에 몹리덕 삼 올라가는, 뭐 제작할 수도 있긴 하지만 제작하려면 알비노의 혼령이 들어가요. 이거 컬렉 넣는 그거잖아요. 아무튼 이 물약을 획득할 수도 있다입니다. 상자를 먹는다면요. 상자가 잘 나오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아이템 컬렉션이 또 추가됐는데 이것들이 추가됐습니다. 어마무지하죠. 그리고 두 번째 업데이트 내용은 상급 가루로 제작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상급 가루로 축복의 성수나 상급 수련에서 이것들 제작할 수 있었는데, 성수 같은 경우는 소짜리만 제작이 됐었고 수련에서는 이것만 제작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그 윗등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쉽게 이렇게 먹을 수 있죠. 예전에는 소 이렇게 몇백 개 만들어서 키보드가 부서지도록 눌렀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하나 나왔습니다. 알비노 분지의 탐나는 상자. 어, 이거 하나 직접 열어보고 싶었는데 운 좋게 하나 먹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과연! 어, 역시나고요. 어, 이거는 창고 이동 안 되네요. 탐나는 성장의 물약은 획득한 캐릭터로 먹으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알비노 사냥하다 보면 상자 나오고 그 상자에서 이거 버프 물약 획득할 수 있다는 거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성물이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신규 영웅 성물 슬레이브의 이도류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요, 좀 이상해요. 합성 목록에도 안 나오고요. 그리고 오늘 나온 확률표를 살펴봤는데 상급 성물 뽑기 팩, 상급 성물 뽑기 팩 픽업, 그리고 스페셜 성물 뽑기 팩, 어디를 찾아봐도 이게 나오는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혹시나 하는 마음.
다들 기억하십니까? 연말에는 영웅변신 영웅인형을 뿌렸었어요. 그 뿌렸던 영웅변신 이거죠. 천상의 수호기사. 그리고 영웅인형은 천년구미호. 이거를 항상 주곤 했거든요. 작년에도 줬고 재작년에도 줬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성물이 추가됐잖아요. 성물이. 그래서 혹시 주는 성물이 이것은 아닐까 합리적 의심을 해봅니다. 이제 확률표같이 민감한 거에 이거를 실수로 안 넣었다는 건 조금 생각하기 어렵고, 혹시나 매년 주던 그 영웅카드에 성물이 추가된 것은 아닌가 합리적 의심을 해봅니다. 특별 생방송에 특별한 선물이 있다고 이 멘트가 있지 않았습니까? 혹시나, 진짜 혹시나 합니다. 뭐 이런 부분은 어디까지나 예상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믿지는 말아주세요. 어디까지나 설레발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제가 확률 확인해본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거 확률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설은 영 점 영삼 퍼센트고요. 영웅은 삼 퍼센트, 희귀는 구십육 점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이것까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오늘 내용 여기까지인데요. 약간 설레입니다. 어디까지나 뇌피셜이긴 한데 진짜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연말에는 항상 이거 천상의 수호기사 천년구미호 그걸 뿌렸었는데 이번에 성물이 추가됐으니까 거기서 이것도 안 주란 법은 없잖아요. 그리고 굳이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한 이유가 방송에서 좀 이렇게 생색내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이 부분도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나오는 데가 없는데 업데이트가 됐다는 것 자체가 진짜 웃기잖아요. 확실한 건 오늘 방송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뇌피셜이고 설레발입니다. 너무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저 이런 거 엄청 틀리는 거 아시죠? 마지막 일영상 일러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상급가루 업데이트 됐으니까 이것 좀 제작을 해볼게요. 이제 포인트가 좀 돼가지고 한번 누를 수가 있거든요. 상급 가루 조금은 남겨놔야 돼요. 이거 알비노 가루 만들어야 돼가지고 실렌 이거 한번 누를 수 있습니다. 두 칸 뜨면 다섯 시 여기도 성공인데 두 칸이 너무너무 어렵죠. 이걸로 가겠습니다. 제발 한 칸 떠도 되니까 좀 재밌게 한번 멀리 갔다가 백도 가는 그런 그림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부탁합니다. 뭐? 오! 오! 지금 세 칸 뜬 거 아닌가요? 번개처럼 빠바박 했는데? 오, 좋습니다. 이것도 원래 강화 초기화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강화 횟수 십 회는 만들고 초기화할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그 전에는 다섯 시 꿈도 안 꿨는데 운이 좋았습니다. 오늘 좀 잘 풀렸네요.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